나만 그래? 어라. 근데 일단 뭔가를 맞춘다는 거가 재밌으면은 쌍둥이도 할만해요. 다섯 번째, 사람이 죽어요. 빈사가 바로 돼요. 어? 폐차장. 근데 그러면은 애드온 그건 나올 것 같아요. 맞아. 때릴 때마다 이속 증가, 때릴 때마다 이속 증가랑, 그리고 다섯 번째 말고 네 번째로 바꾸는 애드온? 그런 거 두 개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어? 여긴 또 누구야? 어? 일단 클 있네요. 그럼 처음에 나 때린 사람은 또 누구야? 일단 잡아주고. 여기 있다. 이런 막을 수 있겠구만. 관음 당하기 시작하면 역관음 못한다고요? 웃긴데? 와, 이게 돌아가? 자기 증명 있나봐. 이거 진짜 이거 속도가 말이 안 되는데? 응? 그냥 가? 이러면 대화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맞아. 아무리 버프해도 발전기가 더 빠른데 뭐. 재앙의 갈고리는 저기 하나?
야, 많이 돌았네. 어, 스프린트인가? 스프인가? 이거는 이쪽으로 도는 게 맞는 것 같고, 얘 또 바로 내릴 것 같은데? 어, 이게 안 다네. 이거 뭐지? 데이트가 아닌데? 응? 야, 망설임 없이 가네? 너무 없이 간 거 아니야? 음, 잘하네. 그래도 괜찮아요. 이게 한 개 더 도는 게 아니니까. 어, 이게 안 닿? 안 닿는 게 좀 많네? 어, 저건 왜 막혀있어? 저거 악, 아니구나. 어라? 좋아요. 맞아. 메인 이벤트 장식품이죠. 대신에 지훈이는 메인 이벤트가 주가 아니어서 메인 이벤트가 주능력이었으면은 당연히 메인 이벤트 썼어야겠죠? 어, 됐다.
뭐지, 여기 도는 건가? 아, 여기 잘 안 보여. 탄 있으면 이런 각도 가능합니다. 이상하다. 음, 도탄이라서 가능한 거예요. 도탄이라서. 여기 판자 없잖아. 이거는 메인 이벤트로. 어, 뭐야. 어, 그냥 나갔네? 뭐야, 그냥 돌아왔네? 어? 어, 시계 있네? 아, 그냥 냅둘걸. 아, 이게 단검 개수가 부족해지네? 야, 얘는 뭐 무슨 패기로 돌린대? 그러니까 이거는 저 그냥 클로데 죽였어야 됐다. 괜히 살려줬네? 그러고 보니까 저것도 안 막히지 않았나? 음... 어떻게 될라나? 얘가 막걸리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론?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막걸리네? 근데 일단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었네요? 이러면 저 제인 잡으러 살리러 왔고, 이러면은 한 두 명? 세 명? 정직하게 돌았다고요? 저 틈 되게 많이 보여줬었는데. 아무튼 저런 틈도 존재한다. 이러면 한 세 명? 잘하면 세 명 되겠네요. 어? 많이 볼, 많이 보면 할 수, 무조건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몇 번 넣어보면은 느낌이 와요. 펠릭스. 정확한 샷. 응? 얘 어디 갔어? 여기에서 저기 있네? 아, 근데 저도 가끔씩 생존자 잘 놓쳐서. <laughs> 야! 이러면 창틀 넘을 거고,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면 그냥 나갔네? 오핀, 옵틴가 always요? 응? 얘 왜 개구 안 나갔대?
대박.
일단 always가 항상이란 건 아, 항상이란 건 알죠? 다시 돌았다? 아무튼 잡았네요. <laughs> 아니 이게 그 만화에서만 나오던 그 식빵 물고 가다가 골목에서 부딪히는 그 flag인가?
나하. 어, 식빵 물고 달려가다가 골목길에서 부딪히는 그거 아닌가? 나하. 아. 아무튼 삼 킬 했네요.